네, 리그 결정전 이제 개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
또 리그 결정전을 또 진행하는데 그룹별로 또 스쿼드 세 라운드씩 또 진행해서 상위팀, 하위팀 나뉘어서 다음 날 네, 결정되게
네. 결정되게 됩니다. 또 금액이 조금 다르거든요. 네, 보시면은 이제 지원금 같은 경우에 총 지원금 칠천칠백만 원이고요. 최종전 하위 리그는 이제 킬당 십만 원. 그리고 에이스, 엠브이피가 아니에요.
에이스.
여긴 또 네, 에이스.
에이스입니다.
에이스입니다. 그리고 최종전 이제 상위 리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킬당 십만 원, 해당 우승 지원금 플러스 엠브이피가 들어갑니다. 자, 엠브이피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해당 우승 지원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천만 원에서 하위 리그 지원금과 상위 리그 킬 지원금을 뺀 나머지 육분의 일로 이제 분배가 됩니다. 그리고
예, 패책 좀 가둬요 그냥.
사냥감이 하나
네.
오케이, 터졌어.
줄어버렸군.
어, 얘도 있다.
꿰뚫어주지.
네, 가둬요.
들어가요? 들 아 그냥 지금 들어가지 마요?
아니요? 들어가지 말고 패책만.
어, 여기, 여기 그거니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네.
조준.
피닉스박 맞았어.
발사.
살려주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 걸렸어.
설치 완료.
빼요 일단 빼요.
네.
빼면서
발사.
네 빼세요. 아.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네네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괜찮아.
아 네네. 일단 그쪽으로 갈게요.
차분해져.
빼면서.
목표 조준. 장전 완료.
궁 긁었어.
형님 kiting, 형님 kiting.
어, 파이팅. 뒤에, 아, 뒤에도.
양각이다.
아,
아 이거는 까비 까비.
아.
살려고.
어 두 팀끼리 싸운다.
이거 못 살릴 것 같아요.
아, 안 되겠다.
형님 일단 사시죠.
아, 나 내가 살게.
저는 버려요.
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까비.
어, 오케이.
오케이. 삼각 삼각. 여기 양각이에요. 쟤네 쟤네가 양각임.
오케이. 쟤네가, 확인.
싸움 유도.
들어가요? 아니면은
여기.
싸움 유도 싸움 유도 싸움 유도. 누님 들어가요.
들어가요?
파손.
나이스 플레이. 와!
녹았어?
네.
아, 전쟁 안 되는데?
와 터져버리네.
또 나야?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까비 까비. 여기 조심 조심.
일단 실시할게. 아, 여기 있다. 아,
꿰뚫어주지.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아, 죽었다. 아, 이거 내가 조심했어야 되는데.
울부짖어라. 꿰뚫어주지.
이런 어두운 구역에서.
걸리면 볼만하겠군. 그런가? 어느 쪽인가? 꿰뚫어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까비
이제
아, 이거 내가 이렇게 들어가면,
까비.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왜, 왜 들어갔지, 이렇게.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아쉽습니다.
오늘은 여섯 판이잖아. 어,
예, 힐은
네.
어차피 세 번씩 해야 되거든?
네네.
네.
힐 가는 대로, 느낌 좋은 대로. 자이로부터 할까?
아, 뭐 그럴까요? 예, 뭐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괜찮을 것 같아.
네.
음.
또 첫 판에는 약간 또 기세다 보니까
그렇지, 그렇지. 시원하게 가야지.
예, 시원하게 진짜 한번 그냥 다 밀어버리죠? 예.
그럴 수 있어.
네.
화이팅!
실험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시작되었습니다.
다들 지금 너무 긴장한 거 아니지?
<laughs>
아니요.
어, 타샤 지금, 타샤 좀 긴장한 것 같은데?
네. 네. 쪼끔 긴장했는데
하나 딱!
오케이, 나이스!
하나 다운.
괜찮아요. 오.
십만 원이요!
십만 원이요.
와. <laughs>
형님 일단 저격으로 짤짤이. 여기 여기. 오케이, 킬스티람.
나이스! 킬스틸! 다 잡을 수 있다, 다 잡을 수 있다.
괜찮아 괜찮아. 맞으면서 맞으면서.
네.
저 일단 살려줘요. 누, 형님 형님 저
응?
네.
살려주세요.
어, 내가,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네네. 네.
누님 짤.
제가 볼게요.
누님 누님 앞에서 마크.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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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어.
누님 얘 때려요.
네.
형님이 저 살려주시면 돼요. 이거 빨리 살려야 돼요.
오케이.
핑, 핑 찍으면 옴.
오케이, 간다.
오케이 오케이, 마크 줘.
타샤 살짝 왔다 갔다 하면서.
예. 있을게요. 뒤 뒤로 오는 것 같아요.
살렸어, 살렸어.
네, 이거 가위 일단 드림.
네.
누군가가 연속
오케이, 떴다. 스턴! 나이스.
어.
잡았다 이거. 다음엔 백만원.
아, 나!
아.
포션도 충분하니까 좀 공격적으로
충분해.
네.
합시다. 이런데 조심. 부시 부시 다 들어가요.
네네.
먼저 들어가세요.
아 네네네 네네.
저희 다 딜러라. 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어, 있다, 있다.
괜찮 괜찮 괜찮. 당황하지 말고 stun.
네.
나이스 스턴!
Nice play.
지정되었습니다.
네. 그 뒤로 빠졌다가
천천히 go go.
자, 포션 마시면서, 포션 마시면서.
예, stun.
네.
잠깐만.
Nice play.
오케이.
쫓을게요 쭉. 여기 아래팀
어, 뒤에, 밑에,
네.
아래팀 아래팀
그래, 레노스, 레노스, 레노스. 다른 팀, 다른 팀.
네.
자, 정비하고, 정비하고.
아래팀. 일로 일로 빠지면서.
네.
누님 빠지면서.
그 네. 빨리 잘릴게요.
나이스, 잘 빠졌다.
네네.
네, 쫄지 마세요.
오케이.
네.
스태미나 템 있어요?
어.
쭉 빠지세요.
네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먹을게요.
스탯템 주세요.
네. 토템 아 네네. 여기요. 여기 하나 밖에 없어요.
자, 자.
이쪽으로.
예, 여기 있음. Go go. 아이고 아이고, 살짝 빠져요.
아.
살짝 빠져요.
네. 볼게요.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어.
나이스. 아, potion, potion, potion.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포션, 포션.
Nice play.
네네.
네, 잡았고.
Nice play.
뒤에, 뒤에, 혜진.
네네.
뒤에 혜진. 뒤에 혜진도 봐요. 뒤에 혜진도 봐요.
어.
뒤에 혜진. 형.
타샤 지금 체력 채운 중에 우리 그거 봐줘야 돼.
네. 아.
저거 저거 해진부터.
헤진부터 잡자, 헤진부터 잡자.
네네.
나이스 플레이.
잡았어, 잡았어.
저 뒤에 봐요, 뒤에 봐요, 뒤에 살리는 중.
어.
뒤에, 뒤에 살리고 있다, 살리고 있다.
네네.
살렸다. 살렸다 뒤에.
체력, 다, 다, 다시 체력부터.
네네. 네, 체력 채우고 있습니다.
체력 채워요. 체력 채워. 빼요, 빼요, 빼요.
네.
그러면
빼 빼 빼 빼 빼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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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요, 빼요, 빼요.
저쪽이 세는 거 훨씬 좋아.
어.
나 그리고 궁도 삼십 초야, 지금.
체력 채웠음. 살짝 빠져요, 살짝.
네. 네.
나 지금 헤르메스 나왔어, 쓸 사람.
다시, 다시.
오케이.
Go go.
어, 피하고, 이런 거 맞지 마.
어. 네네네. 네.
쪼여요. Go go, 누님. 먼저 누님.
네. 갈게요.
잠시.
뭐라네, 뭐라네, 뭐라네.
저쪽 궁 빠지면서, 빠지면서, 빠지면서.
네, 뭐하네요? 네네네. 네.
여기 쟤네, 쟤네, 쟤네 와야 돼, 와야 돼. 나 궁 있어.
네. 저도 궁 오 초 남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체력, 체력부터.
네.
다시 체력부터.
네. 체력, 체력, 체력.
예, 예. 아드리아나, 아드리아나, 아드리아나.
오케이, 궁 들어갔어.
나이스.
예. 어, 됐다.
예, 예, 예. 지수소녀.
네. 네.
지수소녀부터.
네. 와. 아. 아.
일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나이스. 형님.
어
형님, 이거 빨리 살려야 돼요. 빨리 살려야 돼요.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어.
이거 다 온다, 다 온다. 다른 팀. 다른 팀 다 온다.
일단 살릴게.
예, 일단 살려요. 살짝 빠질게요.
어.
삶은 신께서 만드신.
빠지면서, 빠지면서.
네, 살짝,
네. 밑으로
오케이.
살짝 앉아있으면 저.
살짝 밑으로 내려와, 살릴게.
내려갈게요, 저는. 네네. 내려갈게요. 아 네.
움직이지 마, 움직이, 움직이, 움직이지 마. 이거 좀.
어, 이거 볼게요.
어. 살린다, 여기 난.
네.
잠깐 쉬어야겠어.
봐줘. 와야 되거든, 와야 되거든. 쟤네가 합심할 수 있거든.
네. 스택 때문에 이거 하나 있어요.
저 친구들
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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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시간 얼마 안 남음. 시간 얼마 안 남음.
예. 예.
일단 나 쪼였어.
네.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좋아, 이거 잡고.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킬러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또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여기까지.
누군가가
나이스!
와, 브라보요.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십이, 십삼 킬 했습니다.
승리했습니다.
아, 그렇지. 우리가 킬삼을 먹으려고 했었지.
브라보. 이거지. 아, 좋습니다.
아,
아.
지렸다, 지렸어.
네.
어.
아. <laughs>
이렇게 우리가 다섯 판만 더 먹으면 상위 리그 진출한 것보다 많이 먹을 수 있어.
네. <laughs>
아, 맞습니다, 형님.
와.
가시죠.
어.
예. 지렸다, 지렸어.
지렸다, 지렸어.
공만 찾으면 돼요, 공만, 공만.
여기 사람 있음, 여기 사람 있음. 닦을 준비, 누님.
네네네. 네네네. 닦을 준비요?
숲에서 배운 걸
저 무기
네.
이렇게 써먹게.
없는데? 괜찮아요?
네.
와이어 발사.
어, 종우가 강한가?
가장 효율적인 사냥.
네.
종말 잡자.
네, Q 던 네, Q 던질게요. 어, 맞았어, 맞았어.
잡음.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와! 오오오. 어, 가요?
어, 원석이 하나 더 있다.
또 가요?
자, 위에 느낌표, 위에 느낌표, 위에 느낌표.
괜찮아요. 스턴만 해줘도 돼.
좋을 거야.
어, 가, 갈게요. 가- 뒤로 갈, 빠질게요, 빠질게요.
스턴만 해줘요, 스턴만.
일단, 이, 네.
나도 가고 있어. 근데 좀 멀어.
꿰뚫어 주지.
나 여기서 원석 깃털 쇠구슬 간다.
네, 살리는 중. 누님, 저거 스턴!
설치 완료.
스턴.
그거 말고.
스턴. 그거 말고? <laughs> 이거 아니었어?
아, 자, 침착, 침착. 여기 유키 올라간다.
네네.
이거 닦아요, 계속.
여기, 여기.
계속 닦아요.
닦아요, 계속.
내가 씨씨 바, 이거 박아놓을게.
와이어 발사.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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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아! 에. 저 너무 체력 없어요. 뒤로 살짝 빠질게요. 네, 닦을게요.
이제 세 마리. 아니,
뒤에 있는 거.
나 왔어, 나 왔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다 닦음, 다 닦음.
나이스, 나이스.
어! 어.
저기, 저기, 저기 지금 사람 있어.
저기, 저기, 저거, 저거 가보자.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담궈요.
뭔가, 뭔가.
나이스.
발사.
응, 어디가? 오케이.
와우.
설치 완료.
그냥 때려요?
네.
음.
뺏어야 돼.
음.
네.
아, 글씨 못 맞는 거 아쉽네.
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장신구, 잠깐만요. 탄창 볼게요.
뭐야, 이게.
아, 있다, 있다.
뭐야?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이 시체가, 이거 냅두죠?
서비스 그만둬요?
이거는?
그래.
저희 킬도 아닌데, 뭐. 저희 킬 아닌데 냅둬요, 그냥.
일 분
보고.
나갈게요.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어!
오케이.
여기, 여기, 위클파심, 위클파심.
어, 나 죽었다. 너, 아, 나 죽었다, 이거.
일 분
뺏어요, 누님.
단어.
아!
아, 내가 좀 아니랬다, 이거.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근데 저쪽 매직바형님 지금 딸피고, 선생님도 딸피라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네,
어, 둘 다
할만해.
좀 빠져야 될 듯, 이거.
딸피예요.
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이쪽이야.
제압하겠어요.
저희가 빠질게요, 그냥.
네.
빠져, 빠져, 빠져서 <laughs> 일 킬로 더 먹어.
목표 조준.
<coughs> 이거는 내가 좀 아니랬다, 미안.
아이고, 제가 너무, 트- 뭐냐, Q 던지고
어, 아니, 아니, 아니.
설치 완료.
너무 다
다시 위로 올라봐, 위로 올라봐. 지금 여기 poking 다라집 하면은, 아, 내
제압하겠어요.
와이어 발사.
해적이가 해적이야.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졌다. 아, 그냥 빠질걸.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니, 근데 얘들아, 우리 그래도 평균 십 킬 넘게 먹고 있어.
네.
음, 좋습니다.
아하.
예.
마무리까지 했죠.
아니면 제가 좀 생존을 할 걸 그랬나요?
세타키 그렇죠.
괜히 지킬라 했나?
방금 또 연못 부시에서 또 기다렸다가 네.
이거는 그냥 어차피 이게 킬이잖아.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서로의 스킬들이 정말 연계가
순위 점수도 없으니까 방금 같은 경우는 혼자 살아서
네.
들어가면서
일 킬만 더 먹어도 이득이니까.
아, 그러면은 다음번에는 진짜 그냥
이 선수의 그림을 그려냈어요,
어.
바로 칼같이 손절하겠습니다.
세타키.
자, 그러면 삼 대 이 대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고
어, 안 되겠다 싶으면 바로 판단, 될만 하면 싸우고.
예, 칼같이
변수 차단만 한다면
아, 아.
손절하고
우승과 킬까지 다 챙길 수 있죠, 세탁.
네, 그- 네. <laughs> 네, 그렇게 해주세요.
네. 자, 그런데 지금 가장 강력한
바로 킬딸만 할게요.
네.
변수연 변...
네.
뭐가 들어있으려나.
밑으로 내려가야겠다.
신발이 안 나오네.
신기한 장치인 것 같소. 의지는 돌풍이 될지니.
붕대 하나 먹었고.
저기 싸울 거예요, 곧.
응, 싸운다.
네.
만들고 와.
잠깐 눈을 빌리겠소.
네네네.
여기, 여기 대기. 형님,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올 거예요. 혜진 올 거예요.
E 한 다음에 더블,
혜진!
일 분 후
고.
네.
오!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마지막.
나이스.
이쪽 먼저.
오케이. 다 잡았음, 다 잡았음.
어. 네.
벗어날 수 없어.
일단 닦아요.
네.
생존자가
잡았어?
나이스.
사망했습니다.
형님 포션 많습니다.
어, 위에 한팀, 한팀 온다, 한팀 온다, 한팀 온다. 틴탈로스의 팔찌. 아무도 안 시겠다.
여기 위에 사람 닦을 준비.
준비. 어 위에 있다.
고고고고고. 싸울 준비.
Go go go.
멀어요 지금 형님.
아이고 나 나 나 왜
나 조금 멀어 간다.
Go go go. 싸워요.
쏘아줘. 난
두 팀이야, 두 팀이야. 팀 보고 온다.
힘.
사망했습니다.
벗어날 수 없어.
여기 다른 팀도 와요. 다른 팀도. 다른 팀도.
네. 어 세트 체력 관리, 체력 관리.
어.
채, 채, 채 먹어요.
벗고, 먹고.
쏘아줘. 발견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벗고, 먹고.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아이템들 다 뺏어요.
혹시 필요한 것이 있을지도 모르겠어.
아니, 온다, 온다. 온다.
쏟아져.
일 분 후
온다.
양각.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들어감, 들어감.
아니, 왜 들어가?
아니요?
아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아 들어가면 안 돼요?
쟤네가 와야 돼, 쟤네가 와야 돼.
아.
설정됩니다.
여기 싸운다.
벗어날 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빵.
이곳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출혈, 출혈, 출혈.
어딨어, 하나.
벗어날 수 없어.
나이스!
다 싸끔. 그렇지.
야라야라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 일 등이다. 우와.
아우!
그래도.
<laughs>
너무 잘했어.
아, 좋습니다.
사샤, 당황함이 좀 줄었어.
예.
네.
좋아요, 좋아요.
어어.
아니, 근데 상위 리그를 갔었으면 우리가 또 우승했을지도 몰라. <laughs> 아, 아, 그래?
아, 저희 삼십일 킬이네요. 이 등이 십 킬이고. 예.
아.
그래? 그러네. 일 등 삼십일 킬, 이 등 십 킬, 삼 등 구, 칠, 오, 사.
네. 네. 이 그 이 등이랑 이 등이랑 이십일 킬 차이 난다고 사람들이 지금.
좋아, 좋아.
<laughs>
좀 아쉬워. 다른 팀 다 합친 거보다 우리가 많이 먹었어야 되는데.
아, 형님, 제가
아,
아.
요번에 더 잘해보겠습니다. 예.
아, 조금 아쉽다. 분발하자, 얘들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예.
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최고야.
자, 유령 하나 넣고.
어느 쪽일까?
<laughs> 누님, 이거 담글 준비.
목표 조준,
네.
Stun, stun, stun.
장전 완료. 조준, 발사.
Stun.
어 간다, 간다.
Nice.
어 좋 좋다.
설치 완료.
담글게요.
어때,
어디 갔어?
어느 쪽일까?
상황?
어.
조준, 발사.
깎았어?
못 담갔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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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어 됐어요. 어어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꿰뚫어 주지.
어, 여기 사람.
어 있다.
어, 나 좀 멀어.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이거 꼬였네.
이거는, 어,
아.
이거는, 아, 좀 아쉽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예, 아.
까비, 까비.
음.
이거는
까비, 까비.
조금만 더 준비했어.
우리가 저쪽에 있었는데, 알았는데, 좀 흥분했던 것 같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할 수 없지.
네.
조금 우리가 너무 잘 돼가지고, 한 번 미끄러졌어.
지금 현재 팀인 토마토 팀도 합류를 했고요. 아직까지
다음
깨비, 깨비.
못한 상황입니다.
판 잘하면 돼. 어. 일단 올라가자. 자, 우리 좀 길어.
네.
씨씨.
어차피 한타 다들 조심하는 스타일들이라 한타 때 재밌다는
어, 수핑, 수핑, 수핑.
어. 네, 포션 있어요.
고고고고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나이스.
Nice go!
예 예 예. 됐어요.
네.
더블유, 더블유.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그만. 나 쫓아갈 거야?
잠깐만요.
도망가.
그만.
나 닦아?
새 금지 구역이
가요, 가요.
쫓아갈 거야, 쫓아갈 거야.
지정되었습니다.
가요.
가, 가, 가.
벗어날 수 없.
됐어, 됐어, 됐어.
아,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어딨어, 어딨어. 아, 있다,
고고고고고고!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있다, 있다, 있다. 옆, 옆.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나이스.
일단 하나 닦았고.
정비, 정비.
예.
네.
약간 체력을 채우면서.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 다른 팀 있어요?
이제
아.
네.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체력이랑 마나 관리하면서.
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도 올라가고 있다.
이거. 나이스.
됐다.
여기 위에 하나 있음.
하나 더.
닦아요.
넘어왔어, 넘어왔어.
나.
위에 가요?
살리러 간다.
지정되었습니다.
체력 뺐고 대충
템파면.
네.
런.
누군가가 연
슬슬 스팅템으로 갈아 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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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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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됐다.
여기 위커림? 여기 위커림? 여기 보세요. 뒤, 뒤부터, 누님. 누님 뒤부터.
네, 위에, 위에, 위에부터.
뒤에, 뒤에, 뒤에.
안 보여, 안 보여.
체력, 체력 포션 빨아주면서.
아! 젠장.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죄송합니다. 네네. 체력, 체력 좀 채우고 갈게요.
나, 나, 일단, 아, 갈렸는데? 누님, 피, 피, 피! 너무 없음. 빼요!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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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항공
뺄게요, 뺄게요. 아!
아, 이거 조졌네.
예.
형님, 이거부터. 나이스. 일단 빠지죠?
어.
빠지죠? 빠지죠? 빠지죠?
아, 못 빠져, 못 빠져, 못
누군가가 연쇄
아이고, 아이고.
빠져, 못 빠져.
처치 중입니다.
아, 이거 제가 너무 안 보였음, 순간.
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이고.
이제 다섯 명
까비.
아.
아, 아깝다.
남았습니다.
이거 좋았는데, 가.
누군가가 연
저희 몇 킬 했죠? 팔 킬 했네.
팔 킬. 근데 큰 차이 안 나는 게 어차피 다 닦아먹고 한 거라 이 킬 정도 놓친 거야. 괜찮아.
맞습니다.
어, 다음 턴 이 킬 더 먹으면 되니까, 다음 판에.
네.
저희,
막판이니까,
알겠습니다.
저희가,
막판이니까.
네.
저희가 킬 지금 삼십구 킬임.
아, 그래.
네. 요번 판에 십일 킬 하죠?
그럼 여기서 딱, 음.
십일 킬.
나도 딱 그 얘기하려고 했어.
<laughs>
오백 킬 딱, 오십 킬 맞추자.
예, 알겠습니다.
아, 오십 킬. 네.
스승 나딘이랑 트레이너가
자, 화이팅! 마지막 판입니다.
파이팅!
라스트
우리
아,
화이팅!
연습한 거 여기서 그냥 다 아, 깔끔하게 쏟아부어서 이깁시다. 생나 여기 있어.
잠시만요. 녹슨검하고 종이 주웠어요?
여기다 있어요.
여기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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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이거 봐요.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봐요. 누님!
생존자가
다야 제발!
네네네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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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끌어요 형님. 나이스.
어, 나 녹았다, 나 녹았다.
빼요 빼요 누님.
이게 맞나?
가요. 아!
아, 잘 긁었는데, 중에.
저 뒤로 갈게요, 그냥.
지정되었습니다.
아, 끊겼네. 어, 살아나?
나에게 주어진 시련.
꿰뚫어주지. 한 장소에 이렇게 모여 앉으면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아, 이거 내가 잘못 싸웠다. 체력 괜찮으면.
네.
목표 조준, 장전 완료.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꿰뚫어주지. 한 장소에 이렇게 모여 앉으면
여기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형님 더 귀여우세요. 더 귀여우세요.
어, 가고 있어.
하지 않을까? 꿰뚫어주지.
근데 안 될 듯.
나에게 주어진
녹을 듯. 아, 너무 아쉽다.
감사합니다.
조준, 발사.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오, 여기, 여기 난전이. 아, 날 잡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 죽었어.
꿰뚫어주지.
스플래시 데미지 이슈. 하지만 종우야, 괜찮아. 너의 저걸 보여줘.
예.
닌가 이제 혼자 한다고 생각하고.
이쪽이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저 잠깐만 여기에서 한번 그거 해봄.
쉬었다 가자.
좋아, 좋아. 좋은 생각. 싸운다, 싸운다.
조준, 발사. 이제 세 마리, 아니
자자, 십만 원
아, 와.
세 명째인가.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추가요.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헐, 와.
저쪽이야. 이쪽.
어.
저 포션 없음 이제.
제대로 살펴봐야겠어. 꿰뚫어주지.
와우.
이쪽이야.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여기도 혼자 남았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이십만 원 추가요.
아. 아.
어, 냉장고, 냉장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중입니다.
와.
이제 생존자가
어, 이러면은,
아.
다섯 명 남았습니다.
사냥법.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쪽이야.
아, 저쪽이 그냥 압살했네.
꿰뚫어주지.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아,
아.
조준, 발사.
아, 공포.
아.
까비.
유의하세요.
아, 타이밍 맞춰서 갔어야 되는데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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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너무 사렸다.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너무 잘했다. 잘하네요.
아, 고생했어, 타샤야.
까비. 아,
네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그 두 분 너무
고생했고.
리그오브레전드는 정말 계속 센 모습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위로 몰아서 했나봐요.
그러니까요.
어제 좀 아쉬웠지만 오늘 너무 잘했다.
이 세 캐릭터로만 몰아서 한 것처럼 정말 잘해주고 있었습니다. 총 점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피닉스박 선수가 이십사 킬을
어, 이십사 킬.
이십사 킬.
이백사십만 원이면 독보적이에요.
이백사십만 원이면
앞자리 숫자가 혼자만 달라요. 네.
네.
그리고 다음으로 높으신 분은 이제 철면수심님으로 이제 십오 킬 가져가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얘기하는 와중에 투표가 완료가 돼서 결국에는 이제 에이스가 뽑혔다고 합니다. 자, 에이스 결과 한번 보도록 하죠. 저희도 궁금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피닉스박
피닉스박
박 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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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닉스박 선수는 저번 저번 파티 때도 먹지 않았었나요? 엠브이피를?
그렇죠? 그랬던 것 같은데요?
네, 아무튼 이제 피닉스박 선수가 결국에는 에이스를 가져가게 되면서 지금 최다 상금과 지금 형 결국 에이스까지 이제 피닉스박 선수가 가져가게 되네요.
네.
네. 자, 최종 지원금 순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아니
아, 결국 와,
에이스를 빼고도 삼백사십만 원.
하, 자, 사백사십만 원이에요.
네.
에이스 포, 포함 사백사십만 원.
사백사십만 원.
혼자서만 앞자리 수가 두 단계가 높아요.
네.
네.
그렇죠.
이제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브이피 그러니까 에이스죠? 네,
네.
에이스.
에이스 같은 경우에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다 상금자와 플러스 에이스입니다.
네.
에이스까지.
네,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자, 피닉스박님 계시나요?
예.
아, 축하드립니다.
자, 피닉스박님 전 대회에서도 에이스를 먹, 아, 엠브이피를 먹지 않았었나요?
아, 또 영광스럽게도 제가 또 이렇게 받아버렸네요.
네, 이번에도 결국 먹게 됩니다.
예.
근데 이번에는 진짜로 보여주셨어요. 이번에는 제대로 보여주셨습니다, 피닉스박님.
아, 아, 그래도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제가 또 이제 일 부 리그에서 보여드리지 못한 점.
네. 네, 아, 일부
예.
아,
그게
리그에서 하지만 보여준 못한 점.
아.
예, 아, 그게 또 아쉽네요.
근데 이번에 하위 리그에서 엄청나게 보여주셨잖아요. 그래도
이무기.
아, 그래도 예, 다행이죠.
이무기 진짜 뱀의 머리가 그 용되기 직전.
예.
네.
네.
이미 용이 됐을지도 몰라요. 네, 저희가 모르는 거지. 자, 피닉스박 선수님 그러면은 짧게 이제 최다 지원금과 에이스 받은 이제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일단 또 이렇게 불러주셔서 일단 님블 뉴런 그 관계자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저희랑, 아, 저랑 같이 함께 해주신 우리 철수 형님, 그리고 타샤 누님 되게 고생 많으셨거든요.
네. 네.
아, 진짜 고생 많으셨는데 이렇게까지 또 같이 웃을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기쁘고요.
네. 네.
어, 그리고 이 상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자, 상금 잘 쓰도록 하시고요. 지금까지 최다 지원금 그리고 에이스의 피닉스박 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저 성공했습니다.
돈 벌고!
Let's get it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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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하무적!
성공했다고, 이 자식들아.
난 그런 거 안 믿는다.
어? 내가 이러니까 기분 좋아서 술 먹지. 어? 근데 아직 마이너스 사백, 아직 마이너스 사백입니다. 예.
까자고.
그래, 그래, 그래.
아, 반갑소!
그렇네. 아, 누나는 아이고
오빠!
아, 아, 반갑소.
형님. 아이고.
박종우, 박종우!
반갑소 반갑소.
반갑소.
뱀의 머리 박종우가 왔구만.
아이, 그, 그 뭐야, 학교에선 미안해. 어, 그래도 살려줬잖아. 어, 어.
맞아, 오빠! 오빠 덕분에, 어, 잘 살았어.
아, 내가 다른 사람이면 담궜는데 다주 보이길래 바로 살렸지.
어.
너 그거 기억나?
아,
너 골목길에 누워있었을 때도 그냥 지나갔잖아.
맞아. 나 그때 너무 고마웠잖아.
그래.
보이더라 보이더라 플레이에서 보이더라 아끼는 마음이.
그치, 그치, 그치. 나 그냥 감동 받아서 울었어.
아, 내가 너, 그래, 내가 너 아껴가지고 그냥 간 거지.
그치, 그치, 그치.
어. 라고 할 뻔. 아, 이게, 아, 딱 눌러봤는데 아이템이 너무 거지더라고. 그래서 지나갔죠, 그냥. 어? 라고 할 뻔. 아, 그 살려줬어. <laughs> 아, 내가 너무 살려주고 싶어서 살려줬어.
깜빡 속을 뻔! 아, 깜빡 속을 뻔, 깜빡 속을 뻔, 깜빡 속을 뻔.
<laughs> 어.
아, 근데 진짜.
그래서 우리 소고기 언제 먹으러 가?
어?
아, 날짜만 잡아. 날짜만 잡아. 내가 사줄게.
근데 종우 오빠가 사주는, 어, 진짜 종우 오빠가 사주는 거야?
아, 사줘야지. 내가 그래도 대회상금 일 등인데. 뭐 남, 남은 건 없지만 그래도 우리의 추억이 남았잖아.
크크크크크크크크크 오늘 왜 이렇게 재밌냐 종호.
아!
낭만 있네.
라고 할 뻔. 씨발, 돈이 없어.
아, 뭐야?
다 사라졌어. 어? 다 사라졌어. 내가 그 한번 사줄게. 가자.
어,
소고기든 뭐 뭐든 사줄 테니까 연락해.
음. 아, 진짜?
어.
진, 진짜?
야, 이거 이러면 계속 밥 한번 먹자 느낌이라서 날짜 이제 정해야 될 것 같아.
어. 아, 와, 독한 새끼 진짜 정하는 거 봐.
아니, 근데,
어? 그 말로만 할라 했는데, 어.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성현아, 아이, 씨발, 눈치 없냐, 이 새끼야?
아, 존나 독하네.
아니, 야, 코로나 때문에 야, 힘들어 죽겠는데, 야, 종호 오빠는 야, 수도권 쪽에 살지도 않아.
진, 진짜 먹자 그러네. 어.
아, 눈치가 없네. 야, 언제 다 이동하냐. 야, 네가 차 태워가지고, 야, 야, 어? 픽할 거야? 그런 거 아니면은 말을 꺼내지 말라, 이
응.
아, 농담이고 진짜 날짜 정해.
말이야. 뭐, 음, 어, 그치.
어. 어,
쇼했지,
그래?
농담이고.
어, 아이 말만 딱 바로 가지.
쇼했지. 아이, 쪼크, 쪼크, 쪼크. 성현이 너무 과몰입한다.
음.
누가 보면 우리가 나쁜 사람인 줄 알겠어.
쪼크 쪼크.
미안 미안 예민했네 내가.
어.
음, 그러니까.
응, 예민했어 방금.
아이, 성현이 너무 과했어. 음.
음, 음.
아, 누가 보면 <laughs> 나쁜 사람인 줄 알겠네. 잘하자.
아니, 나 어제 맥주 마시면서 영화 보고 있는데 갑자기 바주가, 아니, 종오빠 괜찮아? 아니, 혹시 요번 대회로 뭐, 뭐 이렇게 멘탈 터졌다고 사람들이 많이 그래서 이래. 아니, 씨발, 영화 보는데 귀찮게 막 이래, 연락이 오는, 아, 미안해. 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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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어, 미안. 어, 라고 할 뻔. 마다마다!